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전화기는 전파를 이용해 서로가 소통을 할 수 있게 하는 장비이다. 이는 군대에서 흔히 사용했으며 통신병으로 군대를 갔다 온 사람들은 알겠지만 이 무전기는 심각하게 무겁고 감도는 안 좋을 때가 많아 무전병들의 스트레스는 이만저만이 아니다. 바다에서도 마찬가지로 함과의 소통은 기본적으로 무전에 의존한다. 육군에 비해 장비를 들고 이동하진 않으니 육체적으로 편하기는 하다만 적에게 무선을 들키지 않기 위한 무선 침묵 상황 또한 있으며 교신이 원활하지 않을 때도 존재한다. 이럴 때 해군은 전통적인 방식을 사용해 교신하며 그 방법은 역사적으로 유구한 전통을 가지고 있을 만큼 오래된 방식이다. 지금도 전세계 해군은 같은 방식으로 의사소통을 하고 있으며 이는 전세계적으로 통일된 하나의 신호체계를 사용한다. 오늘 이야기할 네이비썰은 오랜 전통의 의사소통, 신호기이다. 월드 오브 워십을 해본 유저라면 모두 알겠지만 유저들은 신호기라고 불리는 소모품에 스트레스가 심하다. 신호기에는 다양한 옵션들이 붙어있기 때문에 실제 게임에서 안 쓰면 손해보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이다. 그런데 Sierra Mike, Juliet Charlie, November Foxtrot 등 그저 게임 내에서 어떤 옵션이 붙어있는지 읽기만 했을 뿐 이것들이 정확히 무엇인지 어디에 사용하는 물건인지 알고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다. 사실 이 신호기들은 과거부터 지금까지 해군을 포함한 뱃사람들에게 없어서는 안 되는 소통 방식 중 하나다. 신호기가 정확히 언제부터 뱃사람들 사이에서 쓰였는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다. 그저 먼 거리에 있다 보니 의사소통을 위해 자연스럽게 눈에 띄는 깃발을 신호기로서 사용한 것으로 추측된다. 그러나 십칠 세기 영국의 팽창과 대형화된 함대를 효율적으로 통솔할 필요성을 느낀 요크 공작은 지금까지 있던 신호기들을 통일해 영국 해군 전체가 하나의 신호체계 하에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도록 하였다. 이렇게 확립된 신호체계가 지금까지 이어진 것이 바로 The International Code of Signals, 국제신호기라고 지칭한다. 원래는 해군에서만 사용하는 신호체계였지만 천팔백오십칠 년 영국 무역위원회에서 국제신호서를 발표하면서 민간 선박까지 사용할 수 있게 되었고, 이 때문에 뱃사람들에게 국제신호기는 배우지 않으면 안 되는 필수적인 요소로 자리잡게 되었다. 현재도 이 신호기는 바다에서 선박들과의 교신으로 사용 중이며, 현재 사용하고 있는 신호기는 천구백육십 년대에 마지막으로 개정된 신호기로 스물여섯 개의 알파벳기와 열 개의 숫자기, 세 개의 대표기와 한 개의 회답기로 총 사십 개의 신호기로 구성되어 있다. 이 신호기들은 하나하나가 알파벳과 숫자를 의미하지만 신호마다 의미하는 뜻이 있다. 예를 들어 알파벳 C와 대응되는 찰리 깃발은 알겠다, 긍정한다.
알파벳 P와 대응되는 파파 깃발은 선원들에게 귀선하라는 의미, 알파벳 W와 대응되는 위스키 깃발은 의료 지원이 필요하다라는 의미로 사용된다. 이 밖에 모든 알파벳 신호기들은 약속된 의미를 품고 있으며 자신의 배의 상태를 알리는 경우로 많이 쓰인다. 신호기를 게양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다. 마스트에는 신호기를 게양할 수 있는 호이스트가 있다. 이 호이스트는 마스트 기준 양쪽에 있으며 함 기준 우현에서 좌현으로, 상단에서 하단으로 읽는다. 따라서 이 사진에서 의미하는 단어는 Welcome aboard, 탑승을 환영한다라는 의미이다. 신호기는 다른 배와 소통을 하기 위해 만들어진 만큼 호출 방법과 응답 방법, 그리고 종신 방법이 존재한다. 먼저 호출 방법이다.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은 상대를 지정할 경우 해당 배의 호출 부호를 기준 신호와 함께 올린다. 특정 배만이 아닌 전체 주변 모든 배들에게 신호를 전달하고 싶을 경우 송신할 신호만 올린다. 다음은 응답 방법이다. 신호를 받아야 할 모든 배들은 신호기를 보았다면 곧바로 회답기를 반만 게양하고 신호를 이해하였으면 바로 회답기를 끝까지 올린다. 예를 들어 위와 같은 Welcome aboard 라는 단어를 신호기를 통해 전달한다고 가정해보자. 송신 측은 먼저 호출 부호 및 기준 신호를 올린 뒤 위스키를 게양한다. 게양한 것을 본 수신 측은 곧바로 회답기를 반만 올린다. 송신 측은 에코, 리마, 찰리 등의 신호기를 순차적으로 올린다. 송신 측이 모든 신호기를 다 올리고 난 뒤 회답기를 올려 문장의 끝을 알린다. 수신 측은 회답기에 반만 올린 뒤 송신 측이 회답기를 올려 문장의 끝을 알리면 송신 측의 신호를 해독하고 이해를 했다면 수신 측도 회답기를 올려 수신 완료했다라는 의미를 전달한다. 사실 이런 메시지 전달 방식은 현대 해군 및 상선에서는 거의 사용하지 않지만 무전 교신 등이 발전하지 않은 전열함 시절에는 발광 신호와 함께 서로에게 정보를 전달하기 위한 수단 중 하나였다. 가장 유명한 건 트라팔가르 해전인데 막아서는 프랑스 함대와 돌파하려는 영국 해군 간의 싸움에서 영국 함대의 총사령관 넬슨 제독은 이런 의미의 신호기를 게양해 휘하 병사들에게 전투를 독려했다고 한다. 영국은 제군이 각자 의무를 완수할 것이라 기대하고 있다. 이 신호를 본 영국 병사들은 각자 맡은 바 자리에서 분투하였고 이는 영국 함대가 승리하게 되는 결정적인 원인을 제공한다. 섬세한 영국답게 지금과는 다른 당시 신호체계에 따른 신호기 조합을 가졌지만 영국다운 방식으로 승리한 해전이라고 할 수 있다.
이를 모방한 일본은 쓰시마 해전에서 개전할 때 황국의 흥망, 이 전투에 달려있다. 각 대원들은 분발, 노력하라 라는 의미로 제트기를 게양했다고 한다. 이 제트기는 후에 태평양 전쟁 내내 전투 중 제트기를 게양하는 게 관례가 되었다고 한다. 이처럼 신호기는 아군과의 메시지를 교류하기 위한 목적으로 탄생했지만 무전과 발광신호 등 교신을 할 방법이 많아져 신호기를 이용한 평문 전달은 굳이 하지 않게 되었다. 작전 중에 무전 침묵이 필요하다면 굳이 신호기가 아닌 발광신호로 의사 전달을 하는 게 훨씬 더 빠르고 편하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대에도 여전히 신호기를 사용하여 교신하는 경우가 더 빠를 때가 있다. 앞서 말했듯 알파벳 신호기들은 신호기마다 의미를 부여해 자함의 상태를 알려주는 역할을 한다. 국제 기류신호 체계에서 이를 일 문자기라고 한다. 일 문자기는 말 그대로 깃발을 하나만 올렸을 때로 긴급하고 중요하며 자주 사용하는 것. 이 문자기는 일반 부분의 통신문, 삼 문자기는 의료 부분의 통신문이다. 이런 신호기 등의 통신 및 각 신호기가 의미하는 용어는 해군이라면 조타사가 무조건 알아야 하는 것으로, 조타사나 조타병으로 복무한 사람들이라면 암기를 포함해 어떻게 게양하는지 등을 배우느라 골치 아프다고 전해진다. 또한 신호기를 아직까지 사용하는 부분이 있는데 바로 함대 전술 기동을 할 때이다. 전술 기동은 항공모함이 나온 지금까지도 해전에서 매우 중요한데 이때 신호기의 역할은 정말로 중요하다. 예를 들어 함대가 단종진으로 이동 중 축차선에 우현 삼십 도 이동이라고 기함이 명령을 내리고 싶다면 무전으로 전 함대에게 이를 전파한다. 이와 함께 기함은 사전에 약속한 신호기를 게양한다. 예하 군함들은 무선 신호를 들은 뒤 게양된 신호기를 확인하면 회답기를 반만 올리고 게양된 신호를 해석하면 회답기를 끝까지 올려 기함에게 준비가 됐음을 알린다. 이후 전대장이 집행이라고 명령하면 그 구령에 맞춰 기함의 신호기를 포함 회답기를 일제히 내리고 명령을 수행한다. 이때 무전은 구령과 같고 신호기들은 명령을 시각적으로 전달하는 역할과 명령을 수신했음을 알려주며 명령 수행 준비가 됐음을 알리는 신호의 역할을 한다. 이는 마치 우리가 게임을 할 때 레디를 하는 것과 같은 의미이다. 게임에서 전대원들 모두가 전투 준비를 눌러야 전대장이 전투 시작을 할 수 있는 것처럼 전투 준비 버튼을 누른다는 건 회답기를 올리는 것과 같고 전투 시작은 전대장이 집행이라고 구령하는 것과 같다고 표현할 수 있다. 이해를 돕기 위해 가장 간단한 방식으로 서술했지만 실제로는 선회시 속도, 선의 반경, 그리고 우현 선회냐 좌현 선회냐에 따라 신호기를 다르게 그리고 복잡하게 조합해서 사용했다.
이런 체계 하에서는 조타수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 영국 해군은 신호기를 통한 섬세한 전술기동을 기가 막히게 잘한 해군으로 유명한데, 젤리코 제독은 단순한 전술기동뿐만이 아닌 복잡한 기동도 몇 개의 깃발을 통해 척척 수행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 바로 Equal Speed Charlie London이다. 삼 문자기로서 각 함대가 제형진으로 남동쪽으로 기동 중 단종진으로 변화해 남하하고 다시 남동쪽으로 선회해 제형진을 이루는 전술기동을 말한다. 이때 함대의 속도는 모두 일정하게 유지해야 하기 때문에 말 그대로 이퀄 스피드와 전술기동의 시그널인 찰리, 런던인 것이다. 이 Equal Speed Charlie London은 유틀란드 해전을 상징하는 말과 같아졌고, 영국인들은 젤리코 제독의 Equal Speed Charlie London이 영국 해군이 승리할 수 있게 하는 요인 중 하나라고 생각하고 있다. 이처럼 지휘관과 예하 조타수 간의 호흡이 딱딱 맞는다면 훌륭한 전과를 남길 수 있지만 까딱 잘못하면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팀킬 순양함이라는 오명을 가진 모가미급의 트롤짓이다. 미드웨이 해전 당시 큰 피해를 본 일본 해군은 미드웨이에서 철수하라는 명령을 받아 예하 전대는 후퇴하기 위한 기동을 시작하는데, 기함인 쿠마노 또한 예하 전대에 사십오 도 변침을 명령하였고, 이 명령에 다른 순양함들 또한 사십오 도로 변침하고 있었다. 그러나 그때 쿠마노의 선두에 잠수함이 나타났고, 이 잠수함을 피하기 위해 다시 한번 사십오 도 변침을 명령했다. 즉, 기함은 사십오 도 변침 중에 또 사십오 도 변침을 명령했으니 도합 구십 도의 변침을 명령한 거다. 하지만 모가미의 조타수는 이전에 보낸 사십오 도 변침을 재차 확인하는 용도로 명령한 거라 생각해 사십오 도로 변침했었고, 결국 이게 문제가 돼 미쿠마와 충돌하고 말았다. 이 실수로 인해 미쿠마는 선체에 큰 손상을 입게 되었고, 결국 제때 도망치지 못한 채 미군의 공습에 결국 침몰하게 되고 만다. 조타수의 실수로 순양함 한 척을 비전투 손실하게 된 것이다. 이처럼 신호기는 해군에게 있어서 작전을 수행하는 데 없어서는 안 될 존재이며, 굳이 전술기동을 하지 않을 때라도 자함의 상태를 알리기 위해 많이 이용된다. 흥미로운 점은 이런 신호체계에서 만들어진 전통이 해군뿐만이 아닌 하늘을 나는 조종사들 사이에서도 여전히 사용된다는 점이다. 음질이 나빠 장거리 통신에만 사용되는 에이치에프 통신에서 조종사와 관제사들은 통상 한쪽이 말하는 것이 정확할 경우 통상 브이에이치에프 통신에서 사용하는 affirmative가 아니라 단순하게 찰리, 찰리라고 짧게 응답한다. 마치 해군의 깃발 신호 C를 내거는 것과 같다. 대부분의 항공기 영어와 전통이 해군에서 비롯되었다는 특성상 신호기를 이용한 교신체계가 얼마나 오랜 전통을 가지고 있으며 효율적이라는 것을 입증한 셈이다.
한편 신호기 두 개를 조합해 복수신호로 만드는 방법도 물론 있다. 가령 알파와 찰리를 조합하면 배를 포기한다는 의미이며, 노벰버와 찰리를 조합하면 보남이 위기에 처해 지원이 필요하다라는 의미, 델타와 엑스레이를 조합하면 보남은 침몰하고 있다는 의미이며, 유니폼과 위스키를 조합하면 안전항해를 기원한다는 의미이다. 영화 그레이하운드 초반부를 보면 유니폼 위스키라고 송신하는 이것이 바로 안전항해를 기원한다라는 뜻이다. 이런 이중, 삼중의 조합들이 나타내는 신호는 그 경우의 수도 무시무시하게 많기 때문에 국제기류 신호기를 공부한 조타사들 또한 모두 외우고 있지 못해 국제신호서 등을 참고한다고 한다. 이제 게임에서 나오는 이 신호기들이 다르게 보이지 않는가? 이렇게 많이 보이는 신호기들, 각자 정확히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상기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경험이라고 생각한다.